반갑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짧게 이야기 나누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공의. 성경 이사야 30장 18절을 보면요, 여호와는 공의의 하나님이시라고 기록하고 있지요. 여기서 하나님의 공의란 공정하고 올바른 모든 일을 처리하시는 하나님임을 이야기하고 있답니다. 실례로 두 가지만 이야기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들에게 공의를 베푸신 두 가지 사건 중에 하나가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보내주셔서 우리 인간 모두를 위해서 십자가에 매달린 그 사건, 그것이 곧 공의를 베푸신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신 그 사건을 믿는 자마다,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마다, 그리고 나를 위해서 그 십자가에 매달리신 그 사건을 믿는 자마다, 어떤 누구에 국한된 게 아니고요, 모든 사람이 믿는 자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사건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분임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너는 예수님 잘 믿으니까, 너는 선한 일을 하니까 그에게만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기회를 준 게 아니라 예수님을 지금 믿던 안 믿던 모든 사람에게 기회를 줘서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그 기회를 주신 것, 그것이 곧 하나님의 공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공의가 있습니다. 그 공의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부활하신 예수님은 성경에서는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나서 모든 사람을 심판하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심판, 먼저 예수님을 믿었던 안 믿었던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는 그 심판대 앞에 선다는 사실이 두 번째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신 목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모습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예수님의 이름은 예수님은 사람에게 붙여진 이름이고요. 그리스도란 말은 그분의 그 직책에 대한 그 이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그 예수님의 많은 별칭 가운데 특이한 별칭이 하나 있습니다. 처음과 마지막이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알파와 오메가다. 이것은 그 헬라어의 첫 글자 알파와 마지막 글자인 오메가를 합쳐서 처음과 나중이라는 뜻을 두고 있는 그런 말이죠. 그 예수님께서 왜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 그것은 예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시작하신 분이고 또 마지막 심판하실 심판주로 끝을 내시는 분이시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시작도 할 수 있고 끝을 낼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어쩌면 인생을 시작하고 그 다음에 끝을 내야 하는 그 중간쯤에 있는 우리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반드시 결산할 때가 있고 반드시 끝을 볼 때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미래에 어떤 결산을 해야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간을 낭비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리고 적당히 살아갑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우리 인간은 마지막이 언제냐? 마치 이 사형 언도를 받고 사형 집행 날짜를 기다리는 사람처럼 인생의 마지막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두 가지로 나타나는데, 하나는 자포자기하고 포기하고 아무렇게나 즐기며 사는 사람이 있냐 하면, 내가 마지막에 가까우니까 어떤 의미 있는 삶을 정말 내 귀한 존재를 가치 있게 살아야 되겠다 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알파 오메가라고 하는 이 중요한 이 별칭 가운데 우리는 시작하고 마지막 결산해야 하는 시간의 연속성상에서 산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나무가 곧게 올라갈 수 있는 것은 바로 마디가 하나씩 하나씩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살아가는 마디마디가 튼튼하게 돼야 곧게 뻗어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름드리 큰 나무를 보세요. 그 나무가 쓰러지지 않고 버티고 있는 것은 그 중간중간 나무 결 사이에 있는 나이테가 있기 때문에 그 나무가 굳건히 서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중간중간 시험을 치를 때마다 정직한 영을 부어주셔서 마지막 큰 상을 받는 인생의 결말을 보기까지 승리하는 우리 모든 동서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